네. 네. 바로 시작하면 되겠죠? 아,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아몬드에서 친구 역을 맡았던 김현기입니다. 어, 오늘 윤재 역의 김리현 배우와 보니 역의 윤승우 배우가 먼저 막공을 맞이하게 돼서 무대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아몬드를 사랑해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뭐 승우 배우님 먼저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방금 귓속말로 네가 먼저 할래?
어, 네. 어, 이렇게 갑자기 하게 되니 좀 당황스럽네요.
내가 먼저 할까?
네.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어, 뮤지컬 아몬드에서 보니, 네, 윤이수라는 친구를 연기했던, 방금까지 했던 어, 윤승우라고 합니다. 어, 저희가 한 삼 개월 좀 안 된 시간을 공연을 했더라고요. 정말, 정말 시간이 빨리 흘러간 것 같아요. 정말 매회, 매회 최선을 다했고 정말 후회 없는 공연했다고 생각합니다. 한 해 한 해 할수, 한 회 한 회 할수록 되게 에너지 소모가 되게 심한 극이라 힘든 점도 있었지만 저는 이 공연을 하면서 되게 힘을 더 얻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공연에 빠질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아몬드는 이 사랑이 정말 그 자체인 공연 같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매회 너무너무 소중했고 저희 사랑하는 우리 동료분들과 사랑하는 상훈이 형 제 말 듣고 있죠? <laughs> 아, 그죠? 사랑, 사랑하는 우리 동료분들과 사랑하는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관객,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큰 힘 얻고 갑니다. 아몬드는 앞으로 계속 될 거니까 그때까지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많이 사랑하세요.
네, 리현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아몬드의 윤재 역할을 맡은 김리현이라고 합니다. 네, 어, 우선 그 저희 공연을 만들어주신 대표님들과 이제 저희가 열심히 연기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 정말 다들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같이 무대에 항상 올라와 있는 저희 동료 배우 형, 누나, 동, 동생도 있다. 동생 이렇게 정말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어, 제가 아몬드를 하면서 느낀 게 하나 있다면 어, 그 감정이라는 것이 저는 항상 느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몬드를, 아몬드를 하면서 느낀 점은 어, 감정이라는 게 마냥 느끼는 게 아니라 쌓여가는 거구나라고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 보러 오신 관객 선생님들도 나중에 뭐 나중에가 아니지 점, 점점 감정을 하나하나 이렇게 쌓아가시면서 멋진 추억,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찾아와 주시는 관객 여러분께 정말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끝난 게 아니라 저녁 공연도 있어요. 그게 진짜 막공이니까 어떻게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 네.
네, 인사하고 들어가세요.
<laughs> 김리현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예, 오늘 두 분의 마지막 공연을 찾아주신 분들께 작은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어허.
네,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본인의 좌석일 경우 실물 티켓을 지참하시고 엠디 부스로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순서대로 하나씩 뽑겠습니다.
네.
상품은 정확하게 비밀로 적혀 있거든요. 부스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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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쭉 발표하면 될 것 같거든요. 저부터 할게요.
네.
일 층 이 열 구 번.
일 층 이 열
네, 다음.
어... 보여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삼 층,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일 층 칠 열 십사 번입니다.
네.
저는 이 층 이 열 십칠 번.
네.
저는 일 층 육 열 이십 번 축하드립니다.
네.
네, 저는 이 층 육 열 칠 번입니다.
네.
저는 일 층 사 열 십오 번입니다.
네.
저는 일 층 십삼 열 십칠 번입니다.
<laughs>
저는 일 층 이 열 십사 번입니다.
어. 네, 당첨되신 분들 어, 정말 축하드리고요. 엠디 부스에서 꼭 수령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정리를 해주시겠어요?
아, 네. 이제 무대 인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정말 이번 시즌 정말 감사했습니다.
지금 자연스럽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감정을 좀
<laughs> 어, 저와 어, 승우 배우의 아몬드는 끝이 났지만 오늘 마지막 남은 공연까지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laughs> 무슨
아직 못 나온 거죠?
어, 근데 여기서 바로 이게 넘어가라는 큐카드가 있지만 저희가 또 포토타임을 좀 한번 할까요?
아, 그래요? 좋아요, 좋아요.
자,
포토타임 진행해 주시고요.
네. 자,
네.
아, 진행을 네, 네.
네, 자, 중앙 먼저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다음 이쪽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 이쪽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 층이요. 하나, 둘, 셋. 이 층 저쪽이요. 하나, 둘, 셋. 이 층 저쪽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자 마지막, 마지막 센터. 안녕.
안녕.
자, 자,
네. 자, 마지막까지 쭉 마무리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네. 네.
우리 손 한번 잡을까요?
네.
하겠습니다.
대본에 없는 것만 골라서 하시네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할게요. 미세한 단어의 차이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내 모습이 정상인지 아닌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난 너를 사랑하겠노라.
난 너를 사랑하겠노라.
그것이 죄가 될지 독이 될지 혹은 달콤한 꿀이 달콤한 꿀이 대신 영원히 할 수 없어도 우리는 함께 기나긴 항해를 멈추지 않으리. 감사합니다.